씨이에스 삼 연속 혁신상을 수상하며 대한민국 로봇의 위상을 드높인 오늘의 히든 챔피언. 이곳의 핵심 기술력은 바로 옷처럼 착용하기 편하게 실용적으로 설계 제작된 의복형 웨어러블 로봇 엑소슈트다. 경량화, 맞춤형 설계, 근육의 움직임을 모사한 차세대 구동 기술을 기반으로 글로벌 재활 로봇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다.
웨어러블 로봇은요, 사람이 착용을 하는 형태의 로봇을 의미를 하고 어, 일반적으로 착용을 한 사람의 움직임을 이제 보조해주는 용도로 활용을 하게 됩니다.
무겁고 착용이 불편했던 기존 웨어러블 로봇의 한계를 극복한 회사의 맞춤형 엑소슈트는 가볍고 뛰어난 착용감으로 국내외 재활 로봇 업계 관계자들의 호평을 받으며 본격 상용화에 나서고 있다. 글로벌 인기에 힘입어 기술 고도화를 위한 연구가 한창인데,
상체 torso까지는 해야 돼요. 네. 씨오엠 측정하려면 아.
센서로 사용자의 보행 데이터를 실시간 수집 분석해 개인에게 맞는 최적의 보행 보조 패턴을 제공하기 위한 알고리즘 개발과 테스트가 진행 중인데, 로봇 설계, 제어, 알고리즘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협업하며 기술 개발을 이끌고 있다.
요 안에 구동기가 있습니다. 그 요 구동기 기술이 tendon driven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사람의 힘줄처럼 케이블을 이용해 구동하는 회사의 tendon driven 기술. 케이블을 이용해 근육의 수축 이완 원리를 재현하며 실제 근육처럼 움직이는 차세대 tendon driven 구동 기술은 케이블을 통해 각 관절 움직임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보다 자연스러운 보행과 움직임이 가능하다.
네, 오른쪽 들어옵니다. 왼쪽 들어오죠?
네, 왼쪽 들어옵니다.
네, 그냥 시작 눌러보세요.
또한 AI 기반 생체 센서를 이용해 신체 움직임과 근육 신호 등을 정밀하게 측정하고 착용자의 보행 패턴, 속도, 자세 변화 등을 실시간으로 감지하는데, 독립적으로 작업을 수행하는 일반 로봇과 달리 착용자와 상호작용하며 움직임을 보조하는 엑소슈트. 사용자의 보행 행태에 맞춰 필요한 만큼의 힘을 보조하고 불필요한 힘은 최소화해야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지원할 수 있다. 이곳은 실시간 동작 분석을 통해 사용자의 다양한 신체 상황과 환경에 맞는 보행 인식 알고리즘을 연구 개발해 안전성과 보행 효율을 높인 최적의 개인 맞춤형 로봇 슈트를 제공하고 있다.
혁신적인 기술로 개인 맞춤형 재활 로봇 시대를 활짝 열어가고 있는 이곳. 로봇 슈트의 착용감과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경량화 기술을 계속 고도화하고 있는데,
이제 구멍 뚫은 게 환기 때문에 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ventilation 때문에 우선 발열 좀 떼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무게 줄이는 불필요한 부분 다 없애려고.
개발자들의 든든한 멘토로 회사의 로봇 개발을 진두지휘하고 있는 이기욱 대표. 기계공학과 교수로 다년간 로봇공학을 연구해온 그는 실제 의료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로봇, 엑소슈트를 개발하기 위해 사 년 전 지금의 회사를 창업했다.
저는 일단은 로봇 쪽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하는 로봇 연구자였고요. 아, 이 웨어러블 로봇은 어릴 때부터 꿈꿨었던 거였습니다. 어, 그래도 이제 의대를 갈 거냐, 공대를 갈 거냐 이런 것들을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 저는 왠지 공대에 가서 그 사람 한 명 한 명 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기술을 개발을 해서 그 이 기술로 많은 사람을 돕겠다라는 좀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으로 삼 년 연속 씨이에스 혁신상에 빛나는 회사의 독보적 기술력. 관련 분야 수십 건의 원천 특허와 인증을 통해 세계적인 기술력을 증명하고 있다. 회사의 로봇 기술이 실제 사용되고 있는 의료 현장을 찾았다. 서울의 한 재활 전문 병원. 거동이 불편한 많은 환자들이 재활에 힘쓰고 있다. 이곳은 체계적인 재활 치료를 통해 환자들의 빠른 일상 복귀를 돕고 있는데, 이곳에서 회사의 보행 재활 엑소슈트를 만날 수 있었다. 척수 손상으로 보행에 불편을 겪고 있는 환자. 보행 재활 훈련을 위해 엑소슈트를 착용하는데,
음, 자, 이제 앉으세요.
부드러운 소재로 가볍고 입기 편하게 개발됐기에 고령의 척수 손상 환자도 불편함 없이 이 분이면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다.
출발 준비합시다. 음. 자, 복도로 이제 쭉 갈 거예요. 가던 대로. 자, 갑시다.
환자가 엑소슈트의 도움을 받으며 보행 훈련을 시작하는데,
음, 앞에도 잘 보고, 그쵸? 지금처럼 이제 다리 움직여질 때마다 허리 잘 펴시고. 음.
전문 치료사가 환자의 보행 상태와 변화를 실시간 모니터하며 재활치료의 효과를 높이고 있다.
자, 끝까지 스스로 다리 조여질 때마다 허리 어떻게 하라고요?
치라고요.
음, 피자고 그랬죠?
여러 번 해봤어요. 좀 이렇게 걷는 게 좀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안 할 때하고는 차이가 많아요?
많아요. 많죠. 당겨지면은 그냥 이렇게 딱 펴지는 것 같아요, 무릎이. 이렇게 안 할 때는 좀 어색하죠.
지금 이 로봇이 화두가 되고 있는 거는 어, 인력을 대체하겠다라는 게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뭔가 인력을 대체한다라기보다는 인간의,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존엄성을 더 유지시켜 줄 수 있는 로봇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간과 함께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대체해서 어떠한 task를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 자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사람에 대한 테스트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속히 이제 임상이라고 얘기하는 그 임상팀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죠?
여러 의료기관과 협력해 다양한 임상 연구를 진행하며 회사 웨어러블 로봇의 효과를 검증하고 있는 임상 응용팀. 뇌졸중으로 한쪽 다리 기능이 떨어진 편마비 환자에게 적용할 수 있도록 한쪽만 작동해 보행 테스트를 하는데,
이번엔 양쪽을 똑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네, 다시 동일하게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좀 어떠세요?
어, 좋아요. 네, 좋아요. 느낌 되게 좋네요. 파킨슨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이런 느낌으로 같이 똑같이 적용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웨어러블 수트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굉장히 만족해 하는 편이 더 높아서, 왜냐면은 가볍고 이제 내가 움직이는데 많이 방해를 한다는 느낌이 좀 덜하다고 하셔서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치료사분들도 환자분들이 만족하니까 더 많이 쓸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편안한 착용감과 우수한 재활 효과로 사용자의 만족과 신뢰를 쌓아가고 있는 회사의 엑소슈트. 사람이 장시간 착용하기 편하면서도 재활 로봇의 성능은 최대한 높일 수 있도록 디자인하기 위해 이곳 생산기술 그룹 apparel 디자인실 직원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일단 FeedLock 버클로 이용해서 최대한 빠르고 쉽게 결착을 할 수 있게끔 FeedLock으로 결착 부위를 바꿔놨고요. 네, 다른 버클이랑 비교를 좀 하자면은 얘 FeedLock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관적으로 빨간색으로 표시가 돼 있어가지고 pull이 써있기 때문에 이게 쉽게 이렇게 빠질 수 있고 이제 또 쉽게 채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네. 네, 이게 아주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로봇 슈트의 기능이 아무리 뛰어나도 입기 불편하면 이용률이 떨어지는 만큼 apparel 디자인팀의 역할이 중요한데,
이게 밸런스가 한 번.
사람이 직접 착용하는 만큼 보조력 전달, 착용감, 안정성을 고려한 apparel 디자인 개발에 주력하고 있다.
이게 너무 단단해가지고.
근데 이거 벨크로만 붙였는데 지금 이렇게 딱딱한 거예요?
네. 아니, 안에 가방 판도 있어요.
그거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지하려고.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착용자가 실제로 계속 입을 수 있는가입니다. 이를 위해 빠르고 혼자서도 착용 가능한 형태, 움직임을 방해하지 않는 구조, 장시간 착용 시 압박과 슬림을 최소화하는 설계를 최우선으로 고려합니다.
Apparel 디자인부터 생산, 품질 관리까지. 로봇이 실제 현장에서 안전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여러 부서가 유기적으로 연결돼 생산 전 과정을 책임지고 있다.
얘기 나올 수 있어요.
고령화 사회, 재활치료 수요 증가와 기술 혁신에 힘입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재활 로봇 시장.
그러니까 이게
이곳은 혁신적인 웨어러블 로봇 기술을 앞세워 국내는 물론 미국 등 글로벌 시장 진출에 본격 나서고 있다.
막상 조금씩 해보시니까 실제로 저희가 채용 브랜딩으로 연결된 사례가 있고, 성장률만 말씀드리면 일단 팔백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전 연도가 워낙 제대로 된 런칭을 하지 않았던 시기였고요. 작년 하반기에 저희가 런칭을 하고 실제 회사 전체 매출은 팔백오십 퍼센트 성장을 했고, 이번 연도도 그에 준하는 열 배 가까운 성장을 목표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사 년차 스타트업이 단시간에 이룬 눈부신 성과. 사람 중심의 로봇 기술과 각자의 자리에서 책임을 다해준 직원들이 있기에 가능했다.
내가 만든 로봇을 누가 쓰는지를 직접 눈으로 보면 책임감이 자연스럽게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게 책임감이 안 생기는 분은 저희 회사에서 사실 함께 할 수 없는 분인 거고요. 어, 실제 내가 만든 로봇을 바탕으로 이 환자가 얼마나 기뻐하고 이 환자의 가족들이 얼마나 기뻐하는지를 눈으로 보면, 음, 인간이라고 하면 이, 이 열정이 타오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꼭 시킵니다.
저희 로봇을 입었을 때 확실하게 걸음걸이가 좋아지는 그런 데이터들을 봤을 때 좀 보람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옛날에부터 좀 생각을 했던 거였었는데 누구나 신체적인 평등을 지닐 수 있는 사회를 만들고 싶습니다.